호세 라미레스의 2,521억 원 계약, defer 방식으로 본 MLB 재정 전략의 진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가 팀의 간판 스타 호세 라미레스와 2032년까지 7년 총액 1억 7,500만 달러, 약 2,521억 원 위 대형 계약 연장에 합의했다. 하지만 이 계약의 진짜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지급 방식에 있다. 계약금의 상당 부분이 10년 후에 지급되는 defer, deferred payment 방식이 적용되었으며, 이는 LA 다저스가 적극적으로 활용해온 재정 전략이 이제 다른 구단들에게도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다. 라미레스 계약의 구조, 현재와 미래의 균형. 미국 현지 시각 25일 소식통들에 따르면 가디언스는 라미레스와 7년 1억 7,500만 달러 계약에 합의했다. 가디언스는 이미 2022년 4월 라미레스와 5년 1억 2,400만 달러 연장 계약을 맺은 바 있는데, 이번 합의로 기존 계약에 추가로 7년이 더해지며 향후 7년간 연평균 2,500만 달러, 약 360억 원을 받게 되었다. 그런데 디애슬레틱이 공개한 세부 조건에 따르면 이 계약 중 7천만 달러, 약 1,008억 원, 가 defer 방식으로 지급된다. 구체적으로 2036년부터 2042년까지 매년 1,000만 달러, 약 144억 원씩 후불로 지급되는 구조다. 2036년이면 라미레스의 나이는 만 50세가 된다. 즉, 라미레스는 은퇴 후에도 10년 이상 가디언스로부터 연봉을 받게 되는 셈이다. 이러한 구조는 여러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 첫째, 가디언스 입장에서는 당장의 재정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총 1억 7,500만 달러 중 7천만 달러, 즉 40%를 미래로 이연함으로써 현재 사치세, luxury tax 계산에서 연평균 금액을 낮출 수 있다. 둘째, 라미레스 입장에서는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되어 재정 계획을 장기적으로 세울 수 있다. 셋째, 화폐의 시간 가치를 고려하면 가디언스는 실질적으로 더 적은 금액을 지불하는 효과를 얻는다. 다저스의 defer 전략, 10억 달러를 넘어선 지급 유예. defer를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팀은 단연 LA 다저스다. 이번 겨울 에드윈 디아스를 영입하며 계약에 defer를 적용한 결과 다저스의 총 지급 유예 금액은 무려 10억 6,450만 달러, 약 15조 3,288억 원로 증가했다. 이는 MLB 역사상 한 구단이 보유한 defer 금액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다. 다저스가 defer 계약을 맺은 선수는 총 9명이다. 에드윈 디아스, 오타니 쇼헤이를 비롯해 무키 베츠, 블레이크 스넬, 프레디 프리먼, 윌 스미스, 토미 에드먼, 테너 스콧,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포함된다. 이들에게 지급해야 할 연간 defer 금액이 가장 커지는 시점은 2038년과 2039년으로 두 해 모두 1억 230만 달러, 약 1,473억 원에 달한다.
하지만 이 천문학적 숫자의 대부분은 한 선수, 오타니 쇼헤이에게서 비롯된다. 오타니는 10년 7억 달러, 약 10조 800억 원, 계약 중 무려 97.1%에 해당하는 6억 8천만 달러, 약 9,795억 원을 계약 만료 후인 2034년부터 2043년까지 10년간 나눠 받기로 했다. 이는 MLB 역사상 전례 없는 초대형 지급 유예 조건이다. 매년 2천만 달러만 받고 나머지 6억 8천만 달러를 미래로 이연한 오타니의 결정은 여러 해석을 낳았다. 일부는 다저스가 더 많은 스타 선수를 영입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배려로 보았고, 다른 이들은 캘리포니아주의 높은 소득세를 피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했다. 또 다른 시각에서는 오타니가 광고 수입 등 야구 외적 수입이 워낙 많기 때문에 현재 연봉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분석도 있다. 디퍼의 확산, 중소시장 구단의 생존 전략. 라미레스의 계약이 주목받는 이유는 가디언스가 전통적으로 중소시장 구단으로 분류되기 때문이다. 뉴욕, LA 같은 대도시 구단들과 달리 클리블랜드는 인구가 적고 방송 수익도 제한적이어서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다. 그런 가디언스가 다저스식 defer 전략을 채택했다는 것은 이 방식이 이제 MLB 전체로 확산되고 있음을 시사한다. 중소시장 구단들에게 defer는 생존 전략이 될 수 있다. 당장의 현금 지출을 줄이면서도 스타 선수를 유지할 수 있고 사치세 한도를 넘지 않으면서도 경쟁력 있는 로스터를 구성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가디언스가 라미레스 계약에서 40%를 defer로 처리한 것은 이러한 전략적 계산의 결과다. 하지만 defer에는 리스크도 있다. 구단이 재정적으로 어려워지거나 소유주가 바뀌는 경우에도 미래 지급 의무는 계속된다. 또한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미래에 지급하는 돈의 실질 가치는 현재보다 낮아진다. 선수 입장에서도 구단이 파산하거나 지급을 거부하는 극단적 상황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다. 라미레스의 계약 세부 사항, opt-out 없는 완전 헌신. 흥미롭게도 라미레스의 계약에는 opt-out, 조기 재협상 권리, 조항이 없다. 이는 라미레스가 가디언스에 완전히 헌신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된다. 대형 계약에는 보통 일정 시점에 선수가 FA가 될 수 있는 opt-out 조항이 포함되는데 라미레스는 이를 요구하지 않았다. 대신 라미레스는 이미 10년 이상 서비스 타임을 충족하여 5분의 10 룰에 따른 완전한 트레이드 거부권을 보유하고 있다. 이는 라미레스의 동의 없이는 어떤 트레이드도 성사될 수 없다는 의미다. 사실상 라미레스는 원하는 한 클리블랜드에 남을 수 있으며 이는 opt-out보다 더 강력한 권리다. 계약에는 풍부한 성과 인센티브도 포함되었다. MVP 투표 1위 시 50만 달러, 2에서 3위 시 30만 달러, 4에서 5위 시 15만 달러가 지급된다.
올스타 선정 시 10만 달러, 골드글러브 또는 실버슬러거 수상 시 5만 달러, 월드시리즈 MVP 시 10만 달러, ALCS MVP 시 5만 달러 등의 보너스가 책정되었다. 이러한 인센티브 구조는 라미레스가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유지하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특히 MVP급 성과를 낼 경우 연간 최대 50만 달러 이상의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어 계약 후반부까지 경쟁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된다. 라미레스의 가치, 가디언스 원클럽맨의 유산. 호세 라미레스는 가디언스 프랜차이즈의 상징이다. 올스타에 7차례 선정되었으며 통산 타율 0.279, 285홈런, 287도루, OPS 0.857을 기록 중이다. 특히 2024 시즌에는 39홈런과 41도루를 기록하며 40에서 40클럽에 근접하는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다. 39홈런 마이너스 41도루는 파워와 스피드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조합이다. 현대야구에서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만 해도 드문데 라미레스는 거의 40에서 40에 도달했다. 내야수로서 이러한 파워와 스피드를 겸비한 선수는 MLB에서도 손에 꼽힌다. 가디언스 원클럽맨으로서 라미레스의 헌신은 팀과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 현대 프로스포츠에서 한 팀에서만 뛰는 선수는 점점 희귀해지고 있다. FA 시장이 활성화되고 트레이드가 빈번해지면서 팀 로열티는 약해지는 추세인데 라미레스는 여전히 가디언스의 유니폼을 고수하고 있다. 50세에 받는 연봉, 새로운 은퇴 후 재정 모델. 라미레스가 50세부터 60세까지 매년 1,000만 달러씩 받게 된다는 사실은 프로 선수들의 은퇴 후 재정 계획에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많은 프로 선수들이 은퇴 후 재정 관리에 실패하여 파산하는 사례가 있는데 defer 방식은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한다. 50대에 연간 144억 원씩 받는다는 것은 라미레스와 그의 가족에게 평생 재정적 안정을 의미한다. 또한 이 기간 동안 받는 돈을 투자하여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 물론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실질 가치는 감소하지만 명목상 금액 자체는 변하지 않으므로 여전히 상당한 가치를 지닌다. 라미레스의 사례는 앞으로 더 많은 선수들이 defer 방식을 고려하게 만들 것이다. 특히 이미 충분한 재산을 가진 스타 선수들에게는 현재의 높은 연봉보다 미래의 안정적 수입이 더 매력적일 수 있다. 다저스와 가디언스가 보여준 이 전략이 MLB 전체로 확산된다면 구단 재정 관리와 선수 계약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다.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